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그니까.
어, 우린 안 틀어줘 왜?
아, 우리 때는 음악이 안 나왔어요.
어이없네. 어.
왜 시아님이 얘기할 때는 그 음악을 틀어주는 거예요?
아니, 여기는 이제 약간 레전드 그 매치가 기억이 났는데.
아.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클템 해설님도 짧게나마 함께 해주신 얘기 좀 들어볼까요?
네, 저도 이런 영광스러운 행사 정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많은 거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저도 스타크래프트 너무 좋아하니까 다음에 꼭 불러주시면 거의 무료로 한단 마인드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같이 서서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FESTA e스포츠 이공이오 레전드 매치를 준비했지만 아, 기대하셨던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함께 또 케이티 이런 스퀘어월 점등 기념 행사에 반갑게 흔쾌히 나와주신 우리 레전드분들 이시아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궂은 날씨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케이티 화이팅!
네, 케이티 화이팅!